안녕하세요. 경동하우징 양승원 본부장입니다. 오늘은 최근 준공을 앞둔 부평동 현장을 방문하기 위해서 인천시 부평동에 나와 있습니다. 기존에도 저희 회사에서 인천 지역의 공사가 많이 진행되었었지만 최근에 서울 지역에 건물 매매가 많이 진행되고 매물이 품귀 현상이 빚어지면서 인천 지역에서도 건물 리모델링 문의가 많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도 인천 지역의 건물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면서 건물을 매입하신 분들께서 혹은 건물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께서 건물 리모델링을 진행하시기 위해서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 것 같고요. 실제로도 현재 인천 지역의 공사가 몇 건 진행되고 있습니다. 부평동 현장은 그 중에 한 현장인 거죠. 인천 지하철 일 호선과 칠 호선이 교차하는 부평구청역에는 지엠대우의 공장이 현재 위치해 있고요. 또 맞은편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부평구청역이 위치해 있는 상권의 중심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부평구청역에서 약간 북쪽으로 이동해서 여기 경인교대역에 도착했습니다. 이 경인교대역에는 저희가 이천십구 년에 공사 완공을 진행했던 건물이 있고요. 그 건물 바로 옆에 최근에 어, 다시 저희를 찾아주셔서 공사를 진행하고 있는 건물이 두 개 진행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천십구 년에 공사를 진행했던 건물 같은 경우에는 어, 건물이 삼 층이기 때문에 고-, 공사 진행하던 당시에 일 층 임차인 부분은, 어, 놔두고 이 층과 공용부만 공사를 진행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공사가 상당히 만족스러우셔서, 어, 바로 옆 건물, 옆 건물도 같은 건물주께서 소유하고 계셨는데 그 옆 건물도 저희 회사에 리모델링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리고 맡겨주시면서, 어, 건너서 현재 지금 현수막이 걸려있는 저 건물도, 어, 함께 소유하고 계셨기 때문에 함께 리모델링을 맡겨주셔서 현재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천십구 년에 공사를 진행했던 건물은 앞서서, 어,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바로 옆에, 어, 현재 공사가 마무리 단계에 있는 두 번째 건물 같은 경우에는, 어, 옆 건물과 비슷한 디자인으로 시공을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약간 건물이 다른 건물이지만 연결될 수 있게, 연결되는 것처럼 보이게 그렇게 디자인을 진행을 했고요.
어, 저 건물 같은 경우에는 기존은 어, 삼 층이 주택이었습니다. 그런데 주택을 근생으로 용도 변경을 진행하면서 삼 층 부분은 구조 보강을 함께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근생 건물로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또 이, 삼 층에 화장실 리모델링이 함께 진행이 됐습니다. 또 일 층 부분에 임차인이 있는 상태에서 공사가 진행됐다는 부분은 기-, 기존에 이천십구 년에 공사가 진행됐던 건물과 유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그 두 번째 건물 건너 건너편에 아까 말씀드렸던 세 번째 건물이 현수막이 걸려 있고 공사가 진행 중인데요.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어, 옆에 건물보다는 약간 공사 내용이 많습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이십 평 정도를 수직 증축을 했는데 이십 평 정도 진행한 거는, 어, 주차장이 추가적으로 필요하지 않아도 증축할 수 있는 범위까지만 증축을 진행해서 이십 평을 증축을 하게 됐고요. 또 승강기가 없어서 승강기를 신설하고 건축주께서 병원 입점을 원하셔서, 어, 옆에 건물과는 약간 다르게 병원에 걸맞는 그런 디자인으로 외관 디자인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계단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자면 이 건물 같은 경우도 다른 저희 현장과 유사하게 반 계단을 올라가서 엘리베이터를 타야 하는, 만약에 엘리베이터를 설치를 한다면 반 계단을 올라가서 엘리베이터를 타야 하는 그런 불편함이 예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 공사를 진행을 하면서 계단 부분을 철거하고 일 층에서 바로 계단을 타지 않고도 엘리베이터를 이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를 진행해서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저희가 다음 편에 소개해드릴 부평동 현장에 앞서서 진행되고 있는 공사들을 어, 간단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물론 이 외에도 저희가 기존에 진행된 현장들이 많이 있지만 오늘은 여기까지만 소개해드리는 것으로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저희 인천 지역에 어, 진행되고 있는 부평동 현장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리모델링 전문 경동하우징.